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일 오전 다섯 시 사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시장 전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특징은 보시면은 어, 미중 무역 협상 긍정적 분위기 속에 에스앤피는 약상승, 그리고 어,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통화 후에 다시 무역 협상이 재개가 되었고 기대감이 연결되었다. 트럼프 시진핑 통화 후 어, 희토류 수출 허가가 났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현재의 모든 국제 정세는 트럼프가 원하는, 미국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고 있다. 중국이 마지못해 울며 겨자 먹기로 따라가고 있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먼저 어, 최근 들어서 가장 이슈가 보면은 트럼프가 하버드 대회에서 어, 유학생 입국 제한, 유학생이라고 했지만 실질적인 타켓은 어, 중국에서 미국으로 유학 와서 대부분 학생들이 하버드를 가는데 거기에 대한 입국 제한이다 기사입니다. 그게 무슨 기사일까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중국 그러니까 어, 딜레마죠. 공산당, 중국은 모든 것이 폐쇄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구글이나 유튜브나 이런 것들은 중국에서 볼 수가 없죠. 중국 인민들은, 국민들은 모두 통제된 중국에서 허가된 매체와 뭐 알리바바 뭐 이런 그런 것들, 그런 것만 접할 수가 있고 우리가 보는 유튜브나 구글을 볼 수가 없죠. 어쨌든 인민들은 철저하게 통제를 하면서 우리나라도 소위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아, 막 저기 반미 반미를 외치면서 서, 설상 실제 자기 자녀들은 미국으로 유학 보내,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강력한 인민들을 통제를 하면서 중국 고위 간부들의 어, 여기 보시면은 자녀들이 대부분이 미국 유학을 가고 그 가운데서 하버드를 가는데, 그러니까 어, 중국 공산당 인재 양성소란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이거를 역린을 건드린 것이죠. 어, 쉽게 말씀을 드려서 중국과 미국의 무역 관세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은 국가 대 국가, 그러니까 중국에 있는 중국 고위 간부들, 공산당 고위 간부들이 이거는 국가 대 국가의 문제이니까 자기한테 어, 국가가 손해를 보고 국가를 위해서 희생을 할 수, 어, 최대한 이익을 끌어낼 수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당장 자기한테 손해가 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역린을 건드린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중국 고위 공산당 간부들이 전부 자녀들 유학을 보냈는데 유학이 목적이 아니고 유학을 보내서 그 자녀 교육비 명목으로 돈을 해외로 빼는 겁니다. 빼서 내가 공산당에서 지금 중요한 직책, 뭐 공산당 서열, 뭐 부주석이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고위 간부를 지냈는데 그 자리에 평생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중국 뉴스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고 그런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 사라지고 고문당하고 뭐 좌천되고 그 다음에 강등되고 어쨌든 그런 일련의 과정을 겪으면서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자녀 유학을 보내고 그 유학을 통해서 어, 불법으로 송금 돈을 보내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훗날을 도모하는 것이, 내가 소위 말해서 여기서 잘리더라도 내가 내 살 길은 살리겠다. 그게 중국 공산당의 전형적인 수십 년 동안 해온 방법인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트럼프가 건드려서 중국 유학생을 어, 못 오게 막았고, 그렇게 되고 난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트럼프하고 시진핑하고 통화를 했다는 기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무엇냐면은 트럼프가 시진핑한테 전화를 했고 시진핑이 마지못해 받았다는 겁니다. 지금 중국 내부의 가장 큰 문제는 시진핑 권력의 균열이 가면서 측근들이 낙마하거나 죽거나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시진핑이 그 허수아비다라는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어, 뉴스의 그 스토리를 보면은 트럼프가 시진핑하고 통화를 했고 통화 후에 희토류 수출 허가가 났다. 희토류란 뭐냐면은 엄청 중요한 그런 소위 말해서 석유만큼 중요한 자원인데 그것이 중국에 많이 가지고 있고 그 원료로 보면은 모든 뭐 우주항공 모든 분야에 절대적인 거다. 그래서 중국이 이걸 무기화했는데 요게 어, 통화 후 아리가또, 소위 말해서 중국이 꼬리를 내린 것이죠. 중국이 꼬리를 내린 후에 보시면은 어, 미, 미중 무역 협상이 재개가 되었다는 기사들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결론은 뭐냐면은 이번 미중 무역 지금 임시로 구십 일 동안 유예를 했고 그 다음에 최종 협상에서 결론을 내어야 되는데 결론은 무엇이냐? 미국이 원하는 방향대로 될 것이고 중국이 손해를 볼 것이다. 그것은 결국 미국 투자 시장에 긍정적인 효과로 작용할 것이다 라는 것이 결론이라는 겁니다. 이런 관련된 자료는 유튜브에서 대륙년 티비를 보시면은 상세하게 나왔습니다. 왜 어, 트럼프와 시진핑이 통화했고 주, 그러니까 아킬레스건이죠. 중국 간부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 내용들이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검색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있었다. 그 결론은 뭐냐면은 어, 중국 이 내부의 체제를 단속해서 인민들은 소위 말하면은 내가 하면 로맨스고 네가 하면 불리는 것처럼 인민들은 철저히 통제하고 비트코인도 못 사게 하고 돈도 해외로 못 갖게 하고 압박을 하면서 자기네들은 이 체제가 불합리하다는 것을 아니까 자기들 자식들을 중국으로 유학을, 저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고 보내서 그 자금을 어 소위 말하면 돈을 밀반출하는 것을, 그래서 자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훗날을 도모를 하는 건데 그것을 트럼프가 요것들 봐라 이렇게 시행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간부들이 어우 형님 잘못했습니다. 원하는 대로 다 해드리겠습니다. 되었고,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어 관세 협상이 시작이 되었고 이렇게 되었다는 것이 시간상 스케줄상 그렇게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인재 양성소인데 보통 쭉 읽어보시면은 시진핑 주석의 딸, 여기 보시면은 시민죄 가맹으로 해서 이천십 년도에 재학했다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중국의 국가주석인데 국가주석의 딸이 유학했다는 이런 기사가 나오질 않습니다. 예의상 요거를 절대 이래 오픈하지 않은데 시진핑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이미 일단 시진핑 힘이 없어졌다. 그리고 감히 시진핑을 건드려 그러면은 그 밑에 있는 아무리 시진핑 힘이 없어졌다고 하더라도 그 지금 국, 중국의 공산당 간부들 국가서열 뭐 일 위부터 백 위까지 있으면 어, 와, 씨, 좆됐다. 시진핑 딸마저 저래 오픈해버린다. 그러면 나는 어떡하지? 내가 이 자리에서 물러나면 내 딸, 내 자녀를 통해서 미국의 돈을 밀반출하고 거기서 내 살 길을 연구해놨는데 야, 미국 무섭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야, 까불지 마. 우리가 원하면 너네들 간부들 어, 쥐도새도 모르게 다 몰수시킬 수 있어. 이거죠. 그래서 이게 협상이 재개되었다, 통화를 했고 희토류 수출 재개했다는 말은 뭐냐면은 어, 형님, 아, 이거는 건들지 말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해드릴게요. 오케이. 그러면은 너네들이 지금까지 해오던 어, 자녀 유학을 통해서 자금을 세탁하고 돈을 미국으로 보내고 미국의 부동산을 사고 집을 사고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안 건드리겠다. 너네들이 하는 것을 그대로 다 유지시켜 주겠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다시 어, 이게 뉴스 기사에는 안 나오는데 어, 중국 유학생 대환영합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라는 겁니다. 그게 타이틀 뉴스 꼭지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무역회담 좋은 만남이었다. 긍정적 분위기였다. 이렇게 나오지만 그 뒤에 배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어, 역린을 건드리니까 중국이 깨갱하고 어, 형님 말 잘 듣겠습니다. 무역협상이 재개가 되었다. 결론은 뭡니까? 무역협상이 결국은 미국이 원하는 방향대로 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시겠죠? 그게 지금 현재의 나타난 시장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이 유월 달이니까 육, 칠, 팔월 달에는 제가 볼 때는 시장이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요걸 한번 보시면은 이 비트코인 저기 수익률을 보시면은 월별로 쭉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보시면은 여기가 평균값입니다. 평균값. 통상적으로 구월 달이 이게 십삼 년부터 평균값인데 보시면은 다 플러스인데 유월 달이 좀 안 좋았죠. 그 다음에 가장 안 좋았던 달이 구월 달입니다. 왜 구월 달이냐? 미국은 회계 분기가 시월 일일 날 시작해서 구월 삼십일 날 끝납니다. 그 말은 뭐냐? 통상적으로 회계 분기가 끝나는 시기에는 어, 연간 마무리 결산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rebalancing, 그러니까 수익이 많이 났다. 그러면은 좀 팔아서 맞추고 부족한 데는 채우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팔아 제낀다는 겁니다. 팔아 제낀다는 것은 육, 칠, 팔월에 이파이 올렸다가 구월 달에 떨어버린다라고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꼭 그렇게 된다는 것이 아니고 어, 이렇게 그러니까 미중 무역 협상이 지금부터 시작되고 긍정적인 조만간 타결이 되면은 육, 칠, 팔월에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오겠죠. 그리고 구월 달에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그렇다는 것이 아니고 과거 데이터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 통상 그래서 지금 제가 보는 관점은 어, 우리 코인 시장도 지금부터 육, 칠, 팔월 달에 좋을 가능성이 있고 구월 달에 꼭지가 될 가능성이 있다. 단기적으로. 그리고 다시 겨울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예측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엑스알피는 어, 그런 가운데서 전략적으로 지금 어, 시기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어, 유월 십육일 날 에스이씨의 최종 보고서 제출 기한입니다. 기한인데 여기에 따라서 또 어, 변동성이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지금까지는 항상 어, 소위 말하면 양치기 소년처럼 뭔가 될 것 같으면은 연장하고 뭐가 안 되고 되고 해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 좀 속 시원하게 빨리빨리 진행을 하지 했는데 계속 delay 되고 delay 되고 해서 리플 가격을 올라가는 그런 이런 뉴스에 올라가지 않고 아, 우리가 생각도 못했던 구간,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급격하게 올라갔던 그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또 속 어, 리플에 대해서 불안감이 되고 절대 안 된다고 했는데 그렇게 올라갔고, 지금 또한 그런 과정인데 지금은 차트적으로 보시면은 어, 타이밍상으로는 이평선들이 다 모였고 비트코인도 좋은 흐름이고, 시기적으로는 지금이 합의가 최종되고 어, 최종 판결이 날 가능성이 살짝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현재 분위기로 봐서는 그렇게 이 차트적으로 이렇단 얘기는 요런 얘기입니다. 어, 자, 여기 예를 들어서 어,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이다. 그런데 지금이 유월 십육일 날 최종 판결이 나야 된다. 그러면은 차트가 보시면은 어, 이평선들이 역배열이죠. 역배열이란 것은 요게 사백일 선, 이백일 선, 거래량 가중 백 선, 오십일 선, 이십오 일선인데 이 차트가 밑에 있고 이게 다 위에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뭐 물론 변경이 될 수 있지만은 이런 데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합의가 났습니다. 최종 판결이 났습니다. 리플 승소입니다. 라고 했다고 하면 이게 차트가 안 맞다는 겁니다. 이럴 때는 이게 합의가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차트적으로. 이 세상에 돌아가는 이치는 뭔가가 뭐 소송이 중심이 되어서 소송대로 가는 것이 아니고 차트하고 여러 가지 국제전세, 미중 갈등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연결되면서 crypto 시장, 주식 시장하고 다 연결이 되어서 판결이 되는 것이지 이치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구간에 이게 지금 이천이십사 년 유월이다. 그러면 아, 지금 판결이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차트는 어떠냐면은 보시는 것처럼 어, 사백일 선이 밑에 있고 이렇게 이백일 선 나머지가 다 모여 있죠. 이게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은 요 구간이다. 정배열. 그러니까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 어, 최종 판결이 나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는 겁니다. 판결이 난다는 것이 아니고 최종 판결이 나서 떡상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볼 때 어, 타이밍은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